자, 오랜만에 정말 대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세로 2m, 가로 3m, 그러니까 호수로 따지면 300호입니다. 작업실이 좀 좁아서 작품이 한 화면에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작품 이 캔버스가 워낙 커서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을 해야 되거든요. 때로는 눕히기도 해야 되고. 근데 혼자서 작업을 하면서 너무 크고 무거우니까 좀 씨름을 많이 했습니다. 자, 지금 제 300호 작업 오랜만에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고요. 이 나무는 부부송인데 진주에서 지리산 쪽, 황매산 쪽으로 가다 보면 부부송이 있어요. 이렇게 생기진 않았는데 그 느낌을 약간 변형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석채 작업이라 작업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재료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젊은 시절 저는 시골에 이렇게 논밭 풍경을 많이 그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업하고 있는 진주는 진양호라는 큰 댐이 있죠. 그것을 연상하면서 작업을 합니다. 배경 작업은 저렇게 큰 바위산이나 섬 같은 경우는 오랜 세월, 영원함, 변함없음 이런 것을 의미하고요. 그 아래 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백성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약간의 황금들녘 같은 느낌은 풍요로움, 넉넉함을 의미하겠죠. 제 작품을 소장하신 분들이 하시는 일들이 잘 된다 하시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것도 제가 작업을 하면서 제 작품에 집중하고 좋은 기운을 받으시라는 염원을 담고 작업을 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작품은 세로 2m, 가로 3m, 300호 작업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대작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 작품은 부산 개인전에 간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아마 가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걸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생명은
자, 이렇게 열심히 작업하고 있으니까 혹시
달보다 더 선명하고 아름다운
좋은 작품 거실 만한 곳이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곧 생명들의 생명력이다.
자, 개인전을 끝내고 나서 가끔씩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제 작품도 다른 작가님들 작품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을 할 계획입니다.
아름다움. 소나무는 흔히 100가지 나무가 있다.
자, 이렇게 잠시
10,000가지 나무가
제 작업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과감하게 모든 질병을 생략하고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일상 후에 소나무들은 모두 용의 형상을 하고 있다고 들어 생각하게 한다. 1000년 동안 온갖.